고수 없냐? 저 찾으셨나요? 프로토스 유저고요. 저그 골라져 있으니까 저그 한번. <laughs> 전적도 없네. 지금 이거 굉장히 좋지 않은 발언을 했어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시는 건가요? 제일 이제 위험한 게 겉모습만 보고 사람을 또 판단을 내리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자, 상대 지금 전적이 아무것도 없다고, 어? 아주 무시를 하고 있는데 겉을 봐야 속을 보지. 허허, 어? 자, 겉부터 탈락. 일단은 너무 그 단정 짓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방장님도 그렇게 고수 같진 않은데요. 그럼 겉모습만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도 이제 그렇긴 하거든요. 전적이 딱 이 승 영 패에다가 아직 표본이 적잖아. 나랑 별 차이가 안 난다고. 사실상 이제 이 승밖에 차이가 안 나는 건데, 어, 자, 이 승, 이 승밖에 안 되지 않음. 자, 앞마당 한번 먹어주면서 시작. 난 고수랑만 해. <laughs> 자, 선빵 필승이죠. 야, 상대 그 말이 안 맞아. 그러면은 왜 나랑 하는 거야? 일로와. 어, 여기로 가고. 드론 컨트롤에 좀 놀랐습니다. 상대. 심시티 일단은 다섯 시고요. 자, 미네랄 견제 계속 들어가고 있죠. 귀찮게 일단은 하고 있습니다. 고수랑만 한다면서 왜 나랑은 함? 그럼 이거 좀 귀찮게 굴어야겠는데요. 일단 질러 달려 overlord 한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멀티 먹어주는 식으로 하면서 말이죠. 가끔씩 벌레도 잡음. 저도요. 저도 이제 또 오늘 한 마리의 <laughs> 벌레를 사냥 한번 해볼까요? 일로와. 저글링 잘 찍어주면서 probe의 체력을 계속 깎아줄 예정. 가스 한번 파주도록 할 거고요.
자, 하나씩. 오, 야, 두 개 잡혔는데? 근데 이거? 살짝 좀 크긴 한데요, 근데? 일단은 zealot 깔끔하게 잡아주면서 역으로 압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드론이 죽은 만큼 저도 타격을 줘야 되기 때문에, 자, 이 zealot이 또 나와 있거든요. 깔끔하게 때려주면서 수고요. 게임 끝날 위기에 또 봉착했어요, 상대. 자, 하나씩 때려주면서 이렇게 마크 잘 해줄 거고요. 상대 probe 나와주고 있습니다. 잘 커버해줄 예정입니다. 자, 드론도 이제 적절하게 수비 잘 해주도록 할 예정. 하나씩 잘 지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 있는 거 일단은 포지, 그 게이트 깨졌고요. 상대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 둘 probe 두 개. 자, 계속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이제 생각보다 잘 막아주고 있기는 한데요. 저도 그러면서 이제 복구 잘 해주면 된다는 거예요. probe도 이제 많이 나와줬고 많이 죽었습니다. 요렇게 자, 잡아주면서 저글링도 좀 찍어줄게요. zealot 한 기가 또 달려올 수 있기 때문에 말이죠. 상당히 부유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probe도 한번 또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요렇게 자, 여기를 먹어볼까요? 상대가 이제 먹는 멀티 제가 뺏어 먹어보겠습니다. 자, 게이트가 이제 또 완성이 됐고요. larva가 좀 쉬긴 하는데, 자, overlord까지 좀 기다려줄게요. overlord를 좀 살짝 늦게 찍어줘가지고 드론 보충 좀만 시켜주면서 잘 해줄 예정. 드론 보충 이제 신경 써줄 거예요. 상대가 이제 본진에서 또 테크를 타줄 수 있다는 거예요. 히든 한번 또 지어주면서, 자, 드론은 이제 금방 차거든요.
자, 가스 파주고 이제 본진의 내부 상황 한번 또 볼까 합니다. 드론을 일단은 굉장히 잘 찍어줬단 말이에요. Overlord 찍어주면서 이제 히드라까지 잘 찍어주도록 할 거고요. Corsair나, 오! 본진에 Zealot이 나옵니다. 이것은 Stargate 생략한 것 같은데? Zealot을 한 번에 좀 많이 찍어주겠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이긴 합니다. 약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히드라 한번 잘 찍어주도록 할 거고, Stargate가 있긴 하네요. 근데 일단은 two gate를 먼저 늘려놔가지고 Zealot이 좀 많을 수 있다는 점, 그거는 일단 약간 유의하고 있어야 될 것 같고, 자, 캐논 지어줍니다. 뮤탈 대비까지. 하지만 저는 뮤탈이 아니거든요. 멀티를 일단은 몰래 하나 먹어놨다는 거. 자, 다른 것도 이제 몰래 멀티 미리 체크해 놓을 거고, 일단 히드라로 좀 잘 몰아낼 준비 하겠습니다. Zealot이 온다면은. 자, 히드라 확인했고요. 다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상대가 Corsair 두 개. 일단은 오! <laughs> 부수 맞음? Corsair를 흘려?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어? 약간 합리적인 의심이 좀 들기는 한단 말이에요. 히드라를 좀 와장창 짜내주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보충 잘해줬고요. 오버속업도 잘 눌러줬고, 해처리도 하나씩 잘 늘려주도록 할 거고, 상대가 갑자기 일단 말이 없어졌는데 이거 다크 드랍이나 이런 거 좀 조심해 줄 거고, Overlord 시약보 잘 해주겠습니다. 슬슬 나올 준비해요. 어그로 한번 끌어주면서 일단 제가 먹을 수 있는 멀티는 좀 잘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자, 슬슬 이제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 히드라 사업도 되고요. 상대가 이제 어디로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Zealot이 일단은 좀 빠져나가긴 했단 말이야. 오, 위로 오고 있어요. 위로. 여기를 한번 잘 막아줘야겠는데, 그러면. 자, 열한 시로 옵니다. 이 zealot을 한번 깔끔하게 잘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저는 이제 오히려 여기를 먹고 있기 때문에 괜찮다는 거. 자, zealot을 잘 싸워주도록 할 거고요. 여기 멀티 먹어주고 다시 드론을 보내서 먹어주면 된다는 거고요. 이제 삼가스 파주고 럴커로 좀 전환할 준비하겠습니다. 퀸즈 네스트랑 spire 같이 올라갈 거고요. 저는 이제 이번에 어떤 계획을 갖고 있냐면은 퀸을 한번 좀 써볼 생각이거든요. 그 퀸을 잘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zealot들을 한번 또 잘 먹어보도록 할 거고요. zealot이 계속 돌아갑니다. 상대가 이제 움직임으로 뭔가 커버를 좀 정신없이 만들어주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사실 그렇게 이제 휘둘리지 않습니다. 저는 난전을 좀 유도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나름대로의 난전. 하지만 <laughs> 여기를 모르고 있다는 거. 자, 여기는 깨져도 사실 메인이 아니라 괜찮거든요.
우한성님 감사합니다.
자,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움직임 뭐야? 칭찬 한번 해줄까? 상대 좀 자신감 이제 얻으라고. 자, 그러면서 이제 high templar 좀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이렇게 두 개까지 잡아주면서 멀티 먹는 거를 좀 방해를 해줄게요. 일단 여기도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이제 퀸을 슬슬 잘 모아보도록 할 텐데, 자, 마나업 먼저 해줄 거고요. 이제 퀸을 써야 되기 때문에 수비적인 태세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lurker 나오는 상황. 저는 지금 스타팅 지역 멀티를 미리 잘 먹어놨고요. 일단 럴커로 좀 수비를 잘 해놓을 생각이에요. 자, 여기도 먹어놓으면서, 오, 옵저버가 금방 나오긴 하네요, 상대가. 자, 넥부 일단은 맷집 역할 한번 해주면서 잘 커버해주겠습니다.
바나니몬너님 감사합니다. 오늘 차은우가 방송하네요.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넥서스가, 와! 이게 안 날아가? 야, 이거는 좀 크긴 한데? 상대 일단 한동안 못 나올 거라는 거고, 이거는 좀 뼈아픈데요?
자, 일단 수비를 좀 신경을 써줘야겠습니다. 퀸은 좀 나중에 천천히 가는 식으로 하고 상대가 병력이 그래도 좀 많기 때문에 자, 뮤탈로 <laughs> 커버 잘 해볼 예정이고요. 상대는 이제 제가 먹은 멀티를 아직 모르고 있다는 거, 수비만 좀 더 신경 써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잘 활약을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기를 이제 알았습니다. 여기를 알아버렸고요. 자, 넥부 들어갑니다. 넥부 한 방씩 요렇게 잘 <laughs> 들어갑니다. 내 멀티인데 일곱 시 뭐임? 문제라도? 내가 먹으면 내 멀티지. 자, 상대 지금 공격 오려고 하고 있어요. 수비에 신경을 많이 써줄게요. 그러면 화가 많이 났어요. 아직까지 퀸을 갈 여유는 없습니다. 수비를 차곡차곡 잘 해놓고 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까지 수비 잘 해줄 예정. 자기 멀티를 일단은 제대로 뺏겨버렸다는 거. 여기를 들어오는 거는 좀 많이 버겁긴 합니다. 상대 입장에서도. 자, 여기 성큰 잘 지어놓을 거고요. 여기는 일단 지키진 못하겠다. 지금부터 이제 퀸을 천천히 한번 뽑아볼까 하는데요. 여기 지키는 거는 좀 어려워 보이긴 해요. 자, 히드라도 좀 찍어주면서, 자, 상대 병력이 엄청나게 파고들고 있기 때문에 빠듯하긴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깨지더라도 열두 시는 좀 지켜줄 거고, 지금부터 퀸을 좀 양산을 잘 해주도록 할게요. 멀티 못 먹게 하겠습니다. 여기를 지켜볼까, 오히려? 그게 좀 좋을지도? 자, 여러모로 나쁘지 않습니다. 이러면 그래도 이제 sunken 지어줄 거고요. 여기 수비하면은 이제 퀸 지금부터라도 좀 잘 모아줄 수 있는데요. 퀸을 봐버렸습니다. 야, 너무 일찍 보긴 했는데 상대는 근데 못 봤을 수 있습니다. 하이브 가주면서 업그레이드 좀 신경 잘 써줄 거고요. 상대가 먹을 멀티부터 일단은 먼저 잘 먹어주긴 했기 때문에 나쁘지 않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절대 뚫리면은 안 된다는 사실 잘 해줄 거고, 수비가 좀 많이 허술하긴 합니다. 근데 자, 신경을 좀 잘 써줘야 될 것 같고, 자, 여기 멀티도 잘 해줄 거고요. 못 먹게 sunken을 미친듯 도배해줍니다. 혹시 모르니까 corsair를 모으는지 안 모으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까요? 멀티 잘 먹어줬고요. 자, ensnare까지 업그레이드 해줄 예정. 다크 아칸 같은 거를 또 모으는지도 보도록 할 거고요. 리버를 가줍니다. sunken을 좀 지어줘야겠는데 이런 곳에. 자, 멀티 못 먹게 일단은 먼저 방해를 해줄 건데 셔틀을 봤어요. 일단 여기도 sunken 도배. 퀸을 일단은 굉장히 많이 찍어놨고요. sunken밖에 없어서 병력 수비가 좀 허술하긴 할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지어주긴 해야 된다는 거, 퀸이 아직 mana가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하나씩 corsair도 좀 찍어줬고 방업 눌러줬고 업그레이드 여러모로 일단은 좀 잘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parasite 한번 걸어줄 거고, 센터를 먹네요, 상대가. 센터. 자, 하나 걸어볼까요? 공삼업입니다, 상대. 슬슬 mana가 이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거를 좀 적극적으로 잘 써줄게요. 하나씩 이렇게. 자, 살살 녹습니다. 울트라리스크 케이번도 올라갈 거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갉아먹어줄 예정. 하이템플러들 위주로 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드론 뭐 죽는 거는 괜찮아요. 다시 찍어주면 되는 거니까. 자, 또 일단은 갉아먹힙니다, 상대. 하나하나씩 영원히 갉아먹어줄 예정이고요. 로보틱스 또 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멀티도 좀 먹어주도록 할 거. 저글링 업그레이드 좀 잘 찍어주겠습니다. 자, 하이템플러 하나 더, 요렇게 퀸 숫자가 좀 되긴 한단 말이죠.
야금야금 갉아먹어주도록 할 거고요. 가스 잘 파주고 있습니다. 자, 또 죽습니다. 커세어를 모아도 의미가 없어요. 일단 모으진 않습니다. Parasite 걸린 유닛을 결국에 일단은 죽여버렸고요. 가난하게 만들어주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이죠. 그러면 하나 더. 자, 드론을 이제 계속 찍어줄게요. 하나씩. 드론 보충을 좀 더 신경 써주긴 해야겠다. 상대도 일단 멀티를 좀 잘 먹고 있어가지고요. 저도 이제 저글링 같은 거 좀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칸이라 하이템플러가 또 살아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계속 갉아먹어줄 거고, 병력도 좀 찍어가지고 잘 대응해 주겠습니다. 여기도 하이템플러. 아, 제발! 요렇게 발업도 좀 해줄 거고요. 지속적으로 이제 갉아먹어줄 수가 있다는 사실. 마나 있는 퀸들이 꽤 쌓여버렸습니다. 둘, 다크 아칸을 뽑아줬어요 상대. 하지만 누가 더 빠를까? 난 미리 걸어놓고 가는데. 오! 요 녀석! 자, 다크 아칸의 마법을 활용하기 시작했고요. 자, 다시 한번 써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자, 이백이 좀 쌓이기는 했다는 거고. 자, 여기도 이제 한 번 더 해줄 생각. 저글링을 좀 잘 활용해 보도록 할 거고. 상대가 근데 빈집인 것 같죠? 너무 센터 집중형 수비기 때문에 다른 곳 한번 공략 잘 해줄 예정. 마나 있는 이제 또 병력 많습니다. 질럿 위주로 좀 걸어줘 볼까? 이제 저글링 있으니까. 자, 병력 일단은 계속 가도록 하고, 아칸도 일단 뽑아주고 있어요. 하나씩 요렇게. 자, 상대 빈집이 털린다는 거요. 퀸의 지원도 받으면서 막으러 와도 의미가 없다는 거. Ensnare 걸어줄게. Ensnare 걸어보든가 걸어보든가. 자, 다 날아갑니다. 다 날아가고요. 하나씩 계속 걸어줄 예정. 여기 있는 병력도 다 써주도록 할 거고, 정면을 한번 또 뚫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정면 상대 지금 난리가 나고 있다는 거. 리버까지 다 데려오고 있습니다.
자, 무지성 어택당 계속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퀸의 힘으로 이제 병력의 공백이 계속 생기고 있다는 그런 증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오는 족족 일단은 다 죽을 거고요. 여기 하나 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손실이 이어진다는 것. 다크아칸을 또 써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게 다 보호를 해줄 수는 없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대개 변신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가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말이죠. 그리고 리버를 모아주고 있기 때문에 상대가 이제 또 까다롭습니다. Dark Templar <laughs> 아칸 만들라고, 다크 아칸 만들라고 이제 질 좋은 유닛들 위주로 뽑아주지만, 자, 미리 제거해줄 수 있다는 거고요. 체제 전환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탈은 진짜 많이 모이고 있다는 거고, 다크 아칸을 잘 활용해주기는 하지만요. 이렇게 하이템플러들이 없기 때문에 대처가 쉽지 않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갉아먹어줄 예정. 자, 지금 난리 났어요. 업그레이드 또 잘 해주면서 상대가 설마 여길 먹어줬나? 스타팅을? 일단은 가디언 변신 준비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두 부대 정도 일단은 모인 것 같고요. 자, 다크 아칸이 많아도 이제 스톰을 쓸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일단은 변신 들어가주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다시 제거해줄 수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신경을 다 쓸 순 없거든요. 여기 이제 질럿 나오는 거. 오호호호! 요 녀석! 자, 가디언입니다, 이번에. 이건 뭘로 맞게? 마일스트롬만 좀 조심하면 되겠죠? 잘 펼쳐가지고 공업해줄 거고요. 가디언을 계속 찍어줍니다. 자, 고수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네요. <laughs> 자, 이렇게 또 지지가 나와버렸습니다. 퀸의 무서움을 제대로 보여줬죠. 수고요. 야, 칼고 뭐야?